가위바위보.
아싸, 내가 이겼고. 아니야, 너 늦게 냈어.
늦게 안 냈거든. 야, 빨리 이마 대라. 어? 열대다.
야, 김민주, 아이 남자답게 빨리 딱 맞고 끝내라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
아, 그러면 나한테 다음 주까지 형이라고 부르면 한번 봐줄게.
뭐라고?
다음 주까지 형이라고 부르면은 봐준다고.
알겠어.
아, 뭐가 빠진 것 같은데.
알겠어, 형.
<laughs> 알았다. 형이 한번 봐줄게.
아, 진짜 짜증나. 우리 철수 동생 생겨서 기분 좋겠네? 하지 마라. <laughs>
아, 맞다. 나 너한테 주기로 한 게임기 깜빡하고 안 갖고 왔다.
아이 괜찮아. <laughs> 무슨 게임기? 철순이 집에 게임기 있는데 자기 안 한다고 나 준다 그랬었거든. <laughs> 와, 대박.
내가 내일 꼭 가져다 줄게.
알겠어. <laughs> 야, 그러면 우리 오랜만에 분식집 가서 떡볶이로 flex 한번 해볼까?
오, 떡볶이 완전 좋지.
아, 난 안 될 것 같은데. 응? 왜? 엄마가 학원 끝나고 마트 들려서 뭐 좀 사오라 그래서 끝나고 마트 들렸다가 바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, 그래? 그럼 철수야, 우리 둘이 갈까?
그래.
네모까지 맛있게들 먹고 와라. 에이. 어? 어? 뭐야? 어? 왜 그래? 나 엄마가 준 심부름값 그 돈 잃어버린 것 같아.
뭐? 진짜? 아이, 잘 찾아봐.
아, 없는데? 아, 어떡하지? 엄마한테 돈 잃어버렸다 그러면 진짜 엄청 혼날 텐데. 뭐? 와, 진짜 큰일이네. 저번에 보니까 니네 엄마 팔에 근육도 막 이렇게 있던데. 우리 엄마 운동선수 출신이거든. 와, 너 제대로 맞으면 지구 밖으로 날아가겠다. 아, 진짜 큰일이네.
아, 얼마 잃어버린 건데?
5,000원.
5,000원? 아, 야, 형이 줄게.
진짜?
자.
아, 진짜 고마워.
진짜 고마워?
아, 진짜 고마워. 형.
<laughs>
야, 근데 니네 학원에서 수학 시험 본 거 몇 점 맞았냐? 진짜 어렵더라.
수학이 원래 좀 어렵잖아.
나는 조만간 수포자가 될 것 같아.
수학 안 어려운데 공식만 잘 외우면 되잖아.
아, 그래? 그러는 너는 수학 잘해서 수학 50점 맞았냐?
야, 너는 40점 맞았잖아. 내가 제일 잘 봤네.
오, 몇 점인데?
55점. <laughs>
철수야!
철수야,
어떡해.
일어나봐. 아,
야, 괜찮냐?
아우, 괜찮아? 근데 나 방금 여기에 왜 누워 있었던 거지?
응? 너 좀 전에 여기 부딪혔잖아. 그래서 바닥에 꽝 하고 넘어진 거고.
아, 기억이 안 나? 기억 안 나는데. 근데 너희들 누구야?
뭐?
뭐? 너희들 누구냐고.
뭐야, 김철수. 우리를 모른다고?
진짜 장난하지 마라. 아, 진짜. 나 너희들 누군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우리 셋이 친구 사이잖아. 유치원도 같이 다녔고. 유치원? 어. 아, 기억이 안 나는데.
뭐. 어? 김철수 너 지금 연기하는 거지? <laughs>
연기하는 거 아닌데.
에? 야, 너 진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?
어.
그럼 너 얼마 전에 아이돌 오디션 보러 갔다가 떨어진 거는?
아이돌 오디션? 기억 안 나는데.
야, 얘 진짜 기억 안 나나 본데?
그럼 그저께 학원 숙제 안 해와서 선생님한테 혼난 거 그것도 기억 안 나? 숙제? 숙제. 아, 기억 안 나는데. 어떡하냐? 진짜 큰일 났네.
진짜 심각한데? 그럼 너 어제 일도 기억 안 나? 조금 전에 학원에서 일은?
방금 전에 우리 얘기했던 건?
아, 진짜 어떡하지? 잠깐만.
너한테 주기로 한 게임기 내가 내일 꼭 가져다 줄게.
철수 기억 안 돌아오면은 게임기 못 받는 건가?
잠깐만. 나한테 다음 주까지 형이라고 부르면 한번 봐줄게. 철수 기억 안 돌아오면 형이라고 안 불러도 되나?
철수야, 너 꼭 기억 돌아와야 돼.
아니야. 천천히 기억 돌아오게 냅두자. 언젠간 기억 돌아오겠지.
아니야. 계속 이대로 우리를 기억 못하면 어떡해.
에이, 설마.
아, 철수가 좋아했던 걸 보여주면은 기억이 돌아올 수도 있어. 철수야,
어?
너 이 펜 기억나?
그거 무슨 펜인데?
이거 네가 갖고 싶어 했던 펜이잖아.
내가 갖고 싶어 했던 펜이라고?
오.
아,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. 야, 너 무슨 소리라는 거야?
어?
철수가 무슨 펜을 갖고 싶어 했냐?
아니, 철수가 이 펜으로 공부하면 잘 될 것 같다고 갖고 싶어 했었어.
나는 못 들은 것 같은데.
아, 진짜 그랬다니까.
아, 헷갈려서 기억이 안 나.
너도 옆에서 같이 들었잖아. 어, 너 진짜 왜 그러냐?
난 못 들었는데?
아, 진짜. 아, 또 좋아했던 게 뭐가 있었을 텐데. 아, 철수야, 너 네가 좋아했던 빵은 기억나?
내가 좋아하는 빵?
너 크림빵 제일 좋아하잖아. 그 밥은 안 먹어도 하루에 한 개씩 크림빵은 꼭 먹었고 기억나지?
아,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. 철수 크림빵 안 좋아해.
뭐?
철수, 단팥빵. 단팥빵 제일 좋아해.
아니야, 크림빵 제일 좋아해.
아니거든.
맞다고.
단팥빵이야.
크림빵이야.
아, 헷갈려. 기억 안 나.
아, 진짜. 야, 김민수, 너 진짜 왜 그래?
뭐가?
야, 철수야, 너 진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?
기억 안 나.
너 내 별명, 네가 만들어준 내 별명도 기억 안 나?
내가 네 별명을 만들어줬다고?
그게 네가 내 머리 보고 맨날 부르던 거.
안테나?
기억 돌아온 거야?
아니, 누가 봐도 안테나인데.
아이, 진짜.
잠깐, 안테나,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한데.
그래?
야, 네 별명 그거 아니잖아.
뭐?
네 별명, 토마토 꼭지잖아.
무슨 내 별명이 토마토 꼭지야. 처음 듣는 얘긴데.
맞잖아.
어우, 답답해.
생각났다. 네 별명 오랑우탄이지?
아니거든. 그냥 답답해서 가슴 친 거거든.
아, 헷갈려. 기억 안 난다.
아, 그럼 네가 좋아하던 가수는 기억나?
내가 좋아하는 가수?
그때 너 트와이스 좋아했었잖아. 그래서 맨날 뭘, 뭘, 뭘 이렇게 부르고 다녔고.
트와이스. 맞아. 내가 트와이스를 좋아했었고. 야, 철수가 무슨 트와이스를 좋아해. 철수, 태진아 좋아하잖아, 태진아.
태진아?
그래서 맨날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막 이러고 다녔잖아.
철수가 무슨 태진아를 좋아해.
내가 좋아했던 게 트와이스였어? 아니면 태진아였어?
트와이스.
태진아! 아, 헷갈려. 기억이 안 난다. 야, 그냥 천천히 기억 돌아오게. 아, 너무 그러지 말자.
아, 야, 빨리 기억이 돌아와야지.
아니, 시간이 지나면 돌아오겠지.
게임기 받아야 되는데.
아, 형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기억 못 해야 되는데.
아, 그지. 철수를 익숙한 장소에 데려가면은 기억이 바로 돌아올 거야.
익숙한 장소?
학원으로 데려가자. 학원에 같이 가면은 분명히 우리가 같이 지냈던 걸 기억해 낼 거야.
안 돼. 학원에 가서 맨날 공부했던 안 좋은 기억 때문에 기억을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
아, 무슨 소리야. 학원에 가야 돼.
안 돼, 가면 안 돼.
철수야, 가자.
안 돼, 철수야, 가지 마. 왜 이래, 진짜.
야, 나야. 빨리 가야 돼.
너나 나라. 그만해.
빨리 놔.
너나 빨리 놔.
철수야.
괜찮아?
야, 어디 안 다쳤어?
아,
아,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.
야, 철수야. 철수야? 너 나한테 형이라고 불러야 되지 않냐? 어?
기억 돌아왔구나.
내가 기억을 잃었었어?
진짜 다행이다. 게임기 받을 수 있겠어.
아, 형이라고 불러야 되는구나. 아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